누가 봐도 형칸인데 왜, <laughs> 왜 거기 있는 거야?
공격 나왔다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나왔다. 아, 들어가다가 해줘. 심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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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판. 내가 심판 해줘. 어, 어.
아, 제가 해도 되죠. 네.
오. 아까 바로 바로 올라온다. 박태하 스틸. 박태하 피었다.
안 좋은데요?
아, 좋다.
어.
어.
Fadeaway!
수년간 수년간 연습한 fadeaway.
아니, 수년간 연습했는데 백 찾으면 저걸 어떻게 써?
<laughs> 어, 뭘, 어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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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할게요. 그냥 다시 할게요. 안경 떨어져서 십사 초 다시 할게요.
다시 할게요. 예. 아, 진짜 좀 오버한데?
어, 조용히 안경 떨어뜨렸잖아. 화이트, 화이트, 화이트! 칠 초, 칠 초! 뭐야, 뭐야.
에이! 세 개! 어, 쉽게 가는데?
아이씨, 나 그냥 씻어야겠다. 아. 성진이 형 나오면 바꿔달라고 그래. 씻어야겠다, 빨리. Three!
세 개!
Three!
아, 쓰리. 어! 오케이.
One shot, one shot, one shot. 형, 상현이 형 전광판 좀 해주세요. 저 그냥 시, 빨리 씻으러 갈게요, 그냥. 빨리 그냥.
그럼 제가, 제가 심어 볼게요. 원샷! 에이! 플레이! 에이! 두 개! 박태하 수년간. <laughs>
아, 씻으러. 태양 보여줘요. 너무 좋아.
수년간! Good shot! 까!
화이트! 화이트! 세 개! 세 개!
어, 용병인데 저요?
젊은 피! 세 개! 태, 아우, 태, 리바, 리바 어신이야.
역시 형 칭찬이.
One shot! Good shot! 라펠! 아, 다 했는데! 카운트! 아, 좋았는데. 조금 더 크주세요. 무슨, 반칙 네 개.
반칙 네 개. 쿼터 네 개.
오 분 만에 네 개. 썸머리그가 여덟 개까지인가? 썸머리그가 여덟 개까지야? 어, 그 엔비에이, 어.
엔비에이 서머리까지 잘 모르겠어요. 다 할걸요? 서머리.
그래요? 나이스 문규. 귀엽다. 어, 다 왔는데.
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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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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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 할게요, 플레이 할게요, 플레이 할게요. 플레이 하세요. 시간 저희가 할게요. 플레이 하세요. 플레이, 플레이. 옆에. 오, 신으로. 신으로. 세 개. 세 개, 세 개.
아.
잘 뛴다.
에이. 아직 안 나갔어요. 안 나갔어. 안 나갔어. 아직 안 나갔어. 그러 팔 초로 할게요. 팔 초. 어. 안 나갔어요. 아니, 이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했어요. 여기서. 음. 문경. <laughs> 팔 초로 할게요. 팔 초로. 봤어. 아, 블록인데. 앞에 세 개. 오, 바스리. 오, 문경. 오, 나이스. 오, 문경. 아, 다 했는데. 아. 세 개. 오케이. 어? <laughs> 찍었다. <laughs> 죄송해요. 찍었어요.